안녕하세요. 무동력 펌프입니다. 여기는 밭에 house 안에 sprinkler를 좀 더 늘렸어요. 이렇게 총 sprinkler 미니 sprinkler 개수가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8개. 8개고, 이건 이제 물 수압만으로 지금 이렇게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수압만 가지고도 하는데도 잘 돌아가네요. 이거는 작은 미니 sprinkler라 그런지 잘 돌아갑니다. 이렇게 생긴 겁니다. 이렇게. 이런 거 많이 쓰잖아요. 이렇게 농자재 파는 데 가면 이걸로 지금 이 호스는 지금 점적 호스에다 구멍 뚫어 가지고 지금 연결해 놓은 거예요. 이렇게 해서 그래도 작긴 한데 좀 제법 멀리 가요, 물이. 저쪽까지. 반경 한 3m? 한 3m까지는 가는 것 같아요, 물이. sprinkler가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무동력 펌프로 물탱크에 물을 받아서 이런 식으로 물 주는 것도 괜찮은 방법 같아요. 이렇게 잘 돌아가잖아요. 동력 없이 이것도 지금 무동력으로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sprinkler가. 이거는 미니 sprinkler라 물 수압만 가지고 이렇게 잘 돌아갑니다. 옆에 쪽은 지금 점적 호스로 고추에 물 들어가게 하고 있고요. 여기는 이렇게 개울이 지금 저 house 바깥쪽에 무동력 펌프가 설치가 돼 있어요. 그걸로 여기 지금 파란 물탱크에 물을 받아서 물탱크에 물이 차면 밸브가 열려서 지금 이렇게 sprinkler로 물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만약에 스프링쿨러, 이 미니 스프링클러를 좀 더 넓은 면적에 쓰고 싶다 하신 분들은 어떻게 하시냐면, 지금 저기 물탱크 있잖아요. 물탱크 사이즈를 좀 키우시면 돼요. 물탱크 사이즈를. 지금 저거는 이제 저게 500톤인가요? 500, 아니, 500톤이래. 500리터인가 인데 작은 거예요. 물탱크가 작은 거고, 뭐 1톤, 2톤 뭐 이렇게, 아니면은 저런 똑같은 사이즈 500리터짜리를 뭐 여러 개 이렇게 늘린다든가, 그렇게 해서 늘리시면 그 여러 개 늘린 상태에서 물탱크에 물이 가득 차잖아요. 가득 찬 상태에서 밸브가 열리면 지금 여기 미니 스프링클러에 물이 지금 돌아가고 있잖아요. 지금 저는 이 house 안에 8개가 있는데, 이거를 저처럼 이렇게 설치를 하시면 굵은 관을 이렇게 타고 내려와서 분산이 되게끔 이렇게 설치를 하시면 돼요. 이렇게 설치를 하시면 이 미니 스프링클러 같은 경우는 제가 보기에는 엄청나게 많은 개수를 돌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방법대로 하시면은 뭐 몇십 개? 좀 많게는 뭐 과장해서 좀 말하면 뭐 몇백 개도 될 것 같아요. 최소 몇십 개에서 몇백 개. 그렇게 하면 이 방법대로 하면은 이 미니 스프링클러를 엄청 큰 면적에 설치를 해서 전기나 기름 없이 돌릴 수 있는 거예요. 이 방법대로 하시면. 물 공급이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아주. 개울에 무동력 펌프가 있어요. 여기는 지금 상추. 감자밭에도 지금 점적 호스로 물이 들어가고 있거든요. 감자도 물을 좀 많이 먹어야 하잖아요.
네. 감자밭에도 이렇게 보면 물이 이렇게 잘 들어가고 있어요. 잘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무동력 펌프와 물탱크를 사용을 하시면 엄청나게 넓은 면적에 물을 줄 수가 있어요. 뭐 하루에 몇 번이 됐든 하루에 한두 번에서 하루에 몇 번 정도 무동력 펌프. 이게 제가 개발한 수평 무동력 펌프예요. 요즘 제일 많이 구입하시는 그런 펌프고요. 상당히 괜찮습니다. 이게 펌프가 고장도 없고 멈추지도 않고 이물질이 잘 걸리질 않아요. 그 입수관으로 이렇게 지금 이제 이게 지금 입수관이잖아요. 입수관으로 이물질 같은 게 가끔 큰 덩어리가 들어가는 경우 있거든요. 그런 덩어리가 들어가도 펌프에서 걸려서 멈춘다거나 그런 현상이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입수관 관리를 난 잘 못한다, 청소하기도 힘들다 그러시는 분들은 이런 수평 펌프를 쓰시면 상당히 편리하게 오랫동안 관리를 안 해도 혼자 알아서 스스로 작동을 멈추지 않고 아주 잘합니다. 여기도 보시면 얘가 지금 이제 뚝이에 뚝, 물 들어가는 뚝, 무동력 펌프는 이렇게 뚝을 만들어서 이렇게 흐르는 물의 양은 조금만 흘러도 돼요. 조금만 흘러도 되고, 이제 제가 개발하고 있는 게 뭐가 있냐면, 개울에 이렇게 경사는 좋은데 낙차 만들기는 좋아요. 근데 흐르는 물의 양이 너무 적어. 흐르는 물의 양이. 그런 곳에서 무동력 펌프를 사용하고 싶을 때 입수관 시작 지점에다가 연결을 해서 그 입수관 시작 지점, 물 들어가는 시작 지점에 제가 개발한 거를 연결을 하면 이제 흐르는 물의 양이 적잖아요. 그러면은 그 뚝에 물을 채워요. 그 뚝에 어느 정도의 물이 차면 그 이제 거기서 밸브가 열리는 거죠. 밸브가 열려서 펌프를 작동시켜 주는 거예요. 네. 이렇게 하면 이제 그러니까 입수 기존에는 제가 이제 물탱크에다가 연결해서 쓰는 물탱크 자동 밸브를 그거를 개발했는데, 그것보다도 이제 물탱크 자동 밸브는 그것대로 그 상당히 괜찮은 이 쓰임새가 있거든요. 상당히 괜찮아요. 성능도 괜찮고 엄청 실용적이고 좋아요. 근데 이제 이거는 개울에다가 바로 직접 연결하는 자동 밸브죠. 개울에다가 바로 연결하는 자동 밸브고, 이 자동 밸브를 입수관 시작 지점에다가 연결을 하게 되면 개울의 물이 조금씩 흘러내려올 때 있잖아요. 근데 낙차는 이미 뭐 한 3m 만들어 놨어요. 뭐 물을 한 30m까지 올릴 수 있는 그 낙차를 만들어 놨는데 흐르는 물의 양이 조금씩 흘러. 뭐 예를 들어서 뭐 15mm 호스 그 정도 굵기나 아니면 그 반 정도 되는 물이 흘러서 내려온다. 그러면 그 흘러서 내려오는 물을 뚝에 잘 가둬요. 뚝에 잘 가두면 어디로 새지 않게 잘 가두면 물 수위가 점점점 올라가겠죠. 물 수위가 점점점 올라가면 밸브가 열려요. 열려서 펌프를 작동시켜 주는 거예요. 네, 그렇게 해서 뚝에다가 바로 연결해서 쓰는 자동 밸브를 그거를 지금 개발하고 있거든요. 만들고 있는데 그 완성이 되면 한번 또 테스트하는 영상을 또 보여드릴게요. 그게 되면 이제 흐르는 물의 양이 너무 적을 때, 경사는 있고 물의 양이 너무 적은데 나는 물을 30m 높이에서 쓰고 싶다. 그런 경우 있잖아요. 가능해지는 거예요. 그런 경우. 예. 이 방법을 제가 개발한 거를 만약에 이제 입수관 시작점에 연결을 해놓고 뚝만 물이 새지 않게 잘 막으시면, 예, 물이 아주 조금씩 뭐 5mm 굵기나 8mm 굵기 정도로 이렇게 조금씩 흘러 내려오는 물을 뚝에 잘 가둬서 새지 않게 잘 가둬서 물이 차면 펌프를 작동시켜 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힘으로 물을 그게 없으면 이제 불가능하잖아요. 낙차는 있는데 흐르는 물의 양이 너무 적으면 물을 30m, 20m 이렇게 올리기 힘들어요. 근데 그 개발한 그게 만약에 완성이 되면 바로 이제 올릴 수가 있는 거예요. 흐르는 물의 양이 적어도 낮은 높이가 아니고 높이 올릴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그것도 완성이 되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구독하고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세요.